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강소아입니다. 한동안 침체되었던 제주 문화예술계가 다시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제주 민속자연사박물관에선 바로 어제부터 제주인 역병을 이겨내다란 주제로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과거 제주에서 유행했던 감염병과 그것을 슬기롭게 이겨낸 제주인들의 삶의 모습을 고스란히 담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역사를 통해서 배워보는 시간도 될 것 같네요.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제주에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알아볼게요. 대정읍 한 무밭입니다. 정식을 한 묘종이로 스프링클러가 돌아갑니다. 정식 초기 수분 공급을 충분히 해줘야 하지만 최근 가을 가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을 가뭄 피해는 제주 서부 지역이 유독 심합니다. 서부 지역의 지난주 강수량은 고작 영 점 팔 밀리미터, 지난해보다 백오십사 밀리미터, 평년 대비 이십 밀리미터가 적습니다. 이번 주엔 비 소식이 아예 없습니다. 그렇다고 스프링클러로 물을 충분히 주지도 못합니다. 너도나도 농업용수로 스프링클러를 돌리다 보니 수압이 낮아져 버렸기 때문인데요. 예년 같으면 무밭을 절반씩 나눠 스프링클러를 가동했지만 십분의 일로 나눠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 양수기까지 동원해 수압을 높여보려 했지만 이마저도 이젠 큰 부담입니다. 양수기 사용이 늘면서 대부분 농가의 면세유 공급 한도마저 초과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양수기를 이거 하루 종일 돌려야 돼. 하루 종일 돌려야 이 밭을 조맛이. 그럼 이 밭도 주제 놓으면 또 다시 추가를 받아야 돼. 그럼 또 한 통을 또 어제 놓으면 이 기름이 어디서 밖에 없어.
마늘과 쪽파, 양배추와 조생양파 재배 농가도 가을 가뭄에 힘겹긴 마찬가지입니다. 대정읍의 양수기 사용 농가는 천 농가에 이르지만 양수기 한 대당 면세유 공급 한도는 연간 구십 리터 정도, 하루 종일 가동하면 이십 리터가 사용돼 닷새분에 불과한 셈입니다. 추가 배정을 받으려면 복잡한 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돼 급한 농가는 어쩔 수 없이 정상가의 기름을 구입해 쓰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금 급하니까 우선 못 가고 이거 요, 요, 요 주유소가 사가지고 그래서 온 거죠. 사십 퍼센트 정도 비쌀 것 같아요.
가을 가뭄 피해가 확산되고 양수기 가동 부담이 커지자 제주농협이 자연재해라며 정부의 면세유 추가 공급과 추가 배정 절차 개선을 요청했습니다.
많은 양은 아니라도 한 백 리터 이내라도 자꾸 요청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이 없으면 절대적으로 수확량도 반으로 떨어지고 그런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농촌 일손은 부족해지고 가을 가뭄 여파로 기름값 부담까지 커지면서 농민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제주지방기상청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십사 일 아침 최저기온이 서귀포 십사 점 이 도, 제주 십오 점 칠 도, 고산은 십오 점 팔 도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상청은 또 십오 일 아침 최저기온이 십오 점 사 도로 십사 일보다 더 떨어졌다면서 건강관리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국회 더불어민주당 박홍근 의원실은 제주에서 지급된 코로나십구 재난지원금이 정부와 도지원금을 합해 일 인당 평균 사십이만 구천 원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정부 지원금은 평균 이십칠만 삼천칠백 원가량이고 제주 자체 지원금이 십오만 오천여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 이십이만 구천삼백사십 원보다 구만 원가량 많은 것이고 대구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도교육청은 지난 유월 백십삼 개 초등학교 이 학년 학생 칠천백여 명을 대상으로 검사한 결과 한글을 이해하지 못하는 학생이 이 점 육칠 퍼센트로 지난해 삼 점 팔 퍼센트보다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삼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 이만 칠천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읽기와 쓰기, 셈하기 검사에서도 미달 학생이 일 점 일사 퍼센트로 영 점 사팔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 도교육청은 다음 달 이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인 처음학교로를 통해 이천이십일 학년도 공사립 유치원 신입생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처음학교로는 유치원을 방문하지 않고 온라인을 통해서 유치원 검색과 접수, 추첨 결과 확인이 가능한 시스템으로 이 년 연속 도내 모든 공사립 유치원이 참여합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서혜입니다. 오늘은요, 제주 시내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브런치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최근에 저 주변의 친구분들은 정말 많이 갔다고 하는데요. 어, 일단 분위기와 맛 두 가지를 모두 다 가진 그런 맛집이라고 합니다. 지금 바로 가보시죠.
이게 주방도 오픈이 되어 있어서 환하게 보이는데요. 일단 여기 채광이 좋아서 옛날 약간 일본 영화 느낌도 물씬 풍기는 것 같고 굉장히 분위기 있는 주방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옛날 느낌이 나고 빈티지스러운 그런 인테리어들이에요. 이런 가구들도 보면은 우리 할머니 집에서 봄직할 만한 그런 가구들이고 근데 또 굉장히 깔끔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옛날 가옥을 개조해서 만들었는데 그런 옛날 느낌도 나면서 또 요즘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감각적인 인테리어 소품들을 담아서 그런지 음, 좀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또 점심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서 여기서 브런치를 먹으려는 사람들도 점점 오고 있습니다.
네, 먼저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보시면 얘는 세 가지 토스트인데요. 아보카도, 사과, 그리고 에그, 슈림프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어느 걸 먼저 먹어볼까요? 음, 토스트를 한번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음, 약간 짭조름하고 그 특유의 허브향이랑 아보카도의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좀 느끼한 그런 맛이 잘 어우러져서 굉장히 상큼하고 가벼운 그런 디저트 같은 느낌이고요. 또 여기 커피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커피로 입을 딱 헹구면 이게 금상첨화입니다. 그 다음에는 중간에 있었던 이 사과, 애플 토스트를 먹어볼게요. 음, 이 토스트는 일단 빵과 크림치즈, 크림치즈가 굉장히 고소한데 크림치즈의 조화와 그 다음에 이 사과의 상큼하면서 아삭아삭 씹히는 식감이 딱 조화를 이루고요. 또 여기 시나몬 가루가 뿌려져 있어서 저는 시나몬 가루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향이 입안에 계속, 계속 오래 남는 것 같아요. 아까 바질 페스토 아보카도 샌드위치보다는 조금 더 상큼하고 깔끔한 느낌이 들어서 같이 먹으니까 되게 밸런스가 잘 맞는 느낌입니다. 네, 이렇게 맛있는 디저트와 함께 브런치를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무엇보다 공간이 주는 아늑함이 큰 힐링이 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나우제주플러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네, 이대로 바로 겨울이 오나 싶을 정도로 날이 부쩍 차가워졌는데요. 오늘 아침 최저 기온은 십오 점 사 도로 올가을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했고 한낮에도 십구 도로 이맘때 기온을 이, 삼 도가량 밑돌겠습니다. 오늘 대체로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흐려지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대기는 점차 건조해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오늘과 내일 날씨 알아볼게요. 오늘은 서해 북부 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귀포 이십일 도, 제주와 성산, 고산은 십구 도를 가리키겠습니다. 특히 중산간 이상 지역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가량 크게 나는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오후부터 산간을 시작으로 남부와 서부에 약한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비가 오는 지역을 중심으로 도로가 미끄럽고 가시거리가 짧아지는 만큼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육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일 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해상 날씨입니다. 해상에도 오후부터 흐려지겠습니다. 물결은 남쪽 번해상에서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까지 천문조로 인해서 바닷물의 높이가 높습니다. 해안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기점 선박은 정상적으로 운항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현재 전국에 구름이 많이 낀 가운데 제주공항의 바람은 초속 삼 점 육 미터, 시정은 십 킬로미터입니다. 항공편은 모두 정상적으로 운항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정보였습니다.